어쩌면 좋아요. 너무 심심해. 어쩌면 좋아. 너무 심심해. 컴퓨터 게임도 질리고 기타 치는 것도 질리고 피아노 치는 것도 질리고 그림 그리는 것도 질리고 콩바늘 하는 것도 질렸어요. 어쩌면 좋지? 이제 밖에 나와가지고 풍경 구경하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질려가요. 어쩌면 좋지? 고양이. 헤헤. 헤헤 아님. 고양이들은 얼마나 심심할까. 그쵸? 우리 집 고양이나 만져야겠다. 우리 집 고양이 보여드릴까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우리 집 고양이. 고양이들도 재미없어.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아, 아야! 고양이가 제 발을 공격했어요, 갑자기. 놀래라. 아, 정말. 아야, 아야야! 도망가! 잡으러 간다! 도망갔어요. 저 멀리. 진짜 웃겨. 그럼 이제 모르겠다.
그냥 열심히 게임 해봐야겠다. 빠이.